설마 여기서 제임스도 될까요? 어머! 제임스도 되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야, 야 이거 뭐야! 런구 정도는 아주 그냥 반으로 갈라버릴 것 같은데? 오늘 방금 전이죠. 이것저것 만져보다가 되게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돼서 방법을 공유하고자 녹화를 키게 됐고요. 제가 알기로는 기존의 세트버그에서 쉐릴과 리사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쉐릴과 11은 되는데 쉐릴과 리사는 안 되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아까 전에 이것저것 만져보다가 우연히 성공을 했는데 방법이 너무 간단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 로비에서 쉐릴이 select된 상태에서 상점으로 넘어가시면 안 돼요. 반드시 다른 캐릭터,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 지금 이거 보이시죠? 화살표. 이걸 통해서 다른 캐릭터를 select한 후에 상점을 넘어가 주세요. 그럼 이렇게 상점에 넘어오셨다면 여기 필터 보이시죠? 필터에 들어가셔서 모든 아이템 보기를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는 머리를 바꿀 거잖아요. 11의 머리를 바꿀 거니까 머리 탭을 눌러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이 화살표, 지금 여기 위에 쉐릴 메이슨이라고 뜨죠? 이 화살표로 넘어갈 때 아무거나 아이템 하나를 빠르게 클릭해 주시면 돼요. 빠르게. 이렇게 넘어가면과 동시에 이렇게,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밑에 있었네요. 넘어감과 동시에 이렇게 딱. 그 다음에 장비를 해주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복장 같은 데 넘어가서 11을 누르고, 여기서는 장비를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머리 탭을 눌러주면 이렇게 바뀌어요. 지금 적용이 된 상태예요. 세트 버그가. 11은 돼요. 근데 11은 되는데 리사가 안 되거든요. 한번 리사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안 되겠구나. 그럼 잠깐만 다시 세트 버그를 풀어야 되겠네요. 넘어가자마자 클릭하고 장비하고 가서 리사를 누르고, 여기까지는 방법은 동일해요. 안 돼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혹시나 상점에서 바로 시도를 해서 안 되는 것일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로비를 갔다 올게요. 로비를 가서, 네, 헤더래 자꾸. 쉐릴 스킨 기본 껴져 있죠?
이 상태로 상점을 다시 넘어가 줍시다. 다시 머리 탭 눌러주시고 쉐릴로 넘어가면서 빠르게 클릭, 장비, 리사. 여기까지는 동일해요. 짠! 안 돼요. 안 돼요. 리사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11 누르고 또 11은 돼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알레사도 되나? 알레사는 되네요. 알레사랑 11은 되는데 리사만 안 되네요. 설마 제임스도 되나? <laughs> 당연히 안 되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쉐릴의 머리에 리사의 몸통을 어떻게 세트 버그를 거냐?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먼저 11 버그를 걸고 넘어갈게요. 11 버그를 걸어주고 이 상태에서 다시 로비로 가줍니다. 그 다음에 확인하고 걸려있는 상태죠. 여기서 그러면 customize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 탭에서 지금 머리 이거 선택된 상태에서 리사를 눌러주세요. 보이시죠? 머리만 바뀌었어요. 너무 간단하죠? 근데 이게 다른 사람들 화면에도 똑같이 적용돼서 보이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제가 확인할 방법이 없고, 어쨌든 제 화면, 그러니까 저의 만족도만 올리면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안 돼가지고 좀 저기 했었는데 완전 깔끔하게 잘 되더라고요. 설마 여기서 제임스도 될까요? 어머! 제임스도 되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야, 야 이거 뭐야? 런구 정도는 아주 그냥 반으로 갈라버릴 것 같은데? 어머, 이거 강한 쉐릴이 왜 돼? 어머, 나 이거 지금 황당하네? 근데 이 쉐릴 얼굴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약 한 사발 거하게 한 것 같은데? 말도 안 돼. <laughs> 나 어이가 없네, 지금. 이거 이대로 게임이 될까요? 근데 이거 만약에 나 이러고 들어가면 살인마가 나부터 죽이는 거 아니야? 막 매질한다 그러던데? 일단은 한번 매칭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적용이 되는지. 자, 라쿤 시티 경찰서. 라쿤시티네요. <laughs> 근데 헤더 어깨 왜 이러냐 이거? <laughs> 뭐 파워숄더 걸친 것 같은데? <laughs> 아 웃겨. 팽민 안녕. 아 미치겠다. <laughs> 이거 뭐야? 이 팽민이 화면에도 이렇게 보일까요? 모르겠네. 아 근데 왜 하필 라쿤 시티냐? 살인마 올직 들고 온 것 같던데.
아, 여기서 터트리면 나 대역죄인 된다, 이거. 일단 잘 나오네요. 팽민이 화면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누구지? 톱소리인데? 준구네? 어휴, 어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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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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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돌려야 된다. 헛! 어느 쪽으로 가야 안전할까? 그쪽은 위험하지 않을까? 이쪽이 위험하구나. 야야야야. 가자, 가자, 가자. 저쪽 위험하다. <laughs> 팽민 어깨, 아니, 팽민이래. 야, 헤더 어깨 왜 이래? 아, 큰일 났네. 근처에 있나 본데? 저쪽에 있다. 이거 100% 바칠 있지. 아씨. 직쳐 들고 온 것 같던데. 웰컴, 레온. 설마 기만은 아니겠지. 여기 토템 없고. <laughs> 얘 어깨 진짜 미치겠네, 이거. 토템을 찾아라. 토템을 찾아라. 가 아니라 그냥 발전기 돌리자. 아이, 기만이네. 안 되겠다. 그냥 발전기 돌려야 되겠네요. 아, 견자단. 그냥 버텨주지. 이거 구하러 못 갈 텐데. 버려야죠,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 진짜 미안하지만 구하러 갔다가 내가 제2의 먹잇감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냥 자살하네. 그럼 아까 이쪽에서 발전기 켜졌으니까 준구가 이쪽으로 오겠죠? 이거 돌려야 된다. 무조건 돌려야 된다. 어, 깜짝이야. 어, 야! 이거 올 텐데, 이거 바로.
이 중앙고 돌리면 자살행위겠죠, 저한테? 와, 진짜 아무도 못 찾고 있어. 이상하게 누가 발전기 키겠냐고요. <laughs> 무서워서 발전기 키겠나, 이거? 야, 켰네? 준구 이쪽으로 오겠지. 온다. 그러면 난 준구가 저쪽으로 지나가면 반대편으로 가야 되겠네요. 빨리 가. 어디? 여기. 팽미. 중앙거 돌리고 있었나 본데? 로리 잡으러 갔나? 이건 못 구하지. 이건 뭐. 근데 팽민이 자살을 안 해주면 고마운데 자살하면 답이 없죠. 3킬 줘야지 뭐. 아, 저 중앙에다 걸어놨다. 그러면 저거 중앙은 버리자. 버리고 마지막 발전기가 어디 있을까요? 로리 구하러 왔나 본데? 아이씨, 나 길을 모르겠어 여기. 아, 여기 설마 중앙 지나가야 되나요? 여기서 봅시다. 너 팔 흔들지 마. 너 그거 무서워. 오, 구했네? 와, 야야, 이쪽으로 오면 어떡하냐. 이쪽으로 오면 어떡하냐. 다행이다. 아, 내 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망했다, 이거. 끌고 가자. 우와! 아! 내가 먼저 들어갔는데? 야, 너 그 중앙에다 걸려고? 욕심이지? 가 아니었네.
이거 그러면 <laughs> 나 버리고 얘들아 발전기 돌리고 나가. 답 없다. 나 버려. 나 자살 안 하고 버틸게. 구할 건 빨리 구해. 지금 없어. 그러면은 나 절로 가자. 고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튀튀튀. 와, 이거 필터를 켰는데도 이 정도 어둡단 말이야? 어? 아오지? 아, 아오지가 아니야. 1층. 나머지 발전기가 어디 있을까? 도서관? 여기 가끔 저 위에 불토 뜨던데? 어? 여기 있다. 너의 소중한 루, 내가 훔쳐간다. 근데 잠깐만, 나 여기 있다는 거 알리는 꼴이잖아. 덤벼, 이씨! 올라오면 나 이리로 내려갈 거야. 롤이 어디 있어? 롤이 어디서 넘어진 거야? 저쪽에서 넘어졌네. <clears throat> 이것도 중앙으로 데리고 오겠네. 일단 캐비넷 들어가자. <laughs> 바칠은 피하고. 아, 근데 이것도 로리가 나 구해줬는데 이거 모른 척 할 수가 없잖아. 은혜를 받았으면 갚아야 되는데. 구할 수 있을까? 나 못 구할 것 같은데 저거. 준구가 왠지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저 친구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저기 있다. 기만 아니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아, 3킬을 줘버리네. 이게 팽민이가 못 구하지.
기만일 거 알면서 아니야. 팽민아, 날 구하는 게 나을걸? 로리 먼저? 그래, 로리 먼저 구해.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설마 올킬이냐? 팽민아, 너라도 나가. 안 되겠다. 한 명도 못 구하겠네. 어떻게 구해? 괜히 너까지 죽지 말고. 간다. 자, 이렇게 죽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엔티티의 곁으로. 결과창에서도 일단은 잘 출력이 되고 있네요. 이렇게 저는 죽었지만. 아, 역시 기만이 무섭구만. 일단 다른 사람들 화면에도 저렇게 보이는지는 몰라요. 그냥 이거는 내 만족? 그 정도로만 생각하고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로비로 나가봅시다. 짠! 풀려있네요. 그러면 다시 가서 이제 또 머리를 바꿔줘야 되니까 하고 짜잔. 다음에 다시 로비 가서 제가 알기론 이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는 당연히 되고 얘도 되고. 아, <laughs> 야, 이거 웃기네. 역시 근데 쉐릴이랑 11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리사랑. 이쁘지 않아요? 아무튼 이렇게 리사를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 헤더와 리사를 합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